안녕하세요. 부산 파충류샵 YouTube 채널입니다. 이번에 진행한 컨텐츠는 우리 애들 추운 겨울나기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제 촬영 시점으로 해서 굉장히 비가 오면서 점점 기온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뭐 많은 분들이 조금 물어보셔서 겨울나기 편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우리 크레 친구들 겨울 나는데 특별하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일단은 저희 매장 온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조금 컨트롤하면서 사육 온도가 보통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는 그냥 나오고 있거든요. 뭐 쉽게 생각하면 여름에는 에어컨 틀고 이제 겨울에는 히팅 돌리면서 일단은 매장 자체가 렉사와 그 다음에 포맥스 사육장이 이렇게 둘러싸이면서 확실히 열을 조금 가두는 구조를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효율을 조금 보고 있는데, 근데 크레스티드 게코가 사실 사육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도에서 정도 이렇게 해서 나오는 친구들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매장 보통 이십 도 밑에 조금 떨어지면 위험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애들 컨디션도 안 좋아지니까 애들 건강관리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물론 저희는 hatching도 해야 되고 파충류 샵으로서 좀 많은 친구들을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많은 마리수를 들고 있어서 히팅이든 난방이든 돌릴 수가 있는데, 근데 또 그렇잖아요. 이제 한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 난방이나 히팅 이런 거 다 돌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알려드리면 제일 좋은 거는 보일러가 좋긴 해요. 렉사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 뭐 이렇게 크레렉사 사용하시는 분들은 밑에 칸 비워두시고 그 다음에 보일러 적정 온도 맞춰가지고 사육 온도가 한 이십육 도 정도 되게 컨트롤 하시면 되긴 되는데, 일단 보일러 요즘 장난 아니잖아요. 난방비가 너무 세다 보니까 방법을 찾아가지고 조금 돌리고 있는데, 한 마리에서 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일단 추천드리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파충류 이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 키울 때 그렇게 해서 필요한 난방 장비들, 첫 번째는 전기장판입니다. veiled 카멜레온만 해도 위에 보시면 저희가 히팅과 유브이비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이 친구들을 삼십 도 정도 맞춰줘야 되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크레로 살짝 예를 들고 저희가 보여드리면 첫 번째 아이템은 전기장판입니다. 전기장판은 보통 뜨거운 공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보통 밑에 설치해 주시는데, 근데 저는 일단 그렇게 추천하는 것보다는 전기장판도 그냥 쓰지 마시고 수건 같은 거 감으셔가지고 열 효율을 조금 올리시는 게 좋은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전기장판에 수건 같은 거를 감아서 이렇게 뒤로 부착해주는 방법도 있고, 사육장이 조금 넓다면 밑에 놔주셔도 되긴 돼요. 파충류가 이제 아시다시피 뭐 추우면 따뜻한 데로, 너무 더우면 시원한 데로 이렇게 해서 잘 옮겨가는 친구들이니까 스팟 같은 거는 크레 기준에서는 조금 비추해요. 일단 오십 와트 용량을 저희가 돌리고 있긴 한데 오십 와트만 해도 열 발산하는 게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것도 들어보면 이제 플라스틱 녹고 난리예요. 그래서 스팟을 그래도 좀 사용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꼭 외부 자원조 사용하셔가지고 사육장 안에 센서 넣고 사육 온도가 한 이십사 도 이 정도 맞춰서 그 정도 넘어가면 꺼질 수 있게 그렇게 돌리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일 수 있는데, 근데 그래도 번거롭잖아요. 왜냐면 생각해 보시면 일단은 소켓 들어가지, 스팟 들어가지, 근데 여기서 자동 온도 조절기 이 정도까지만 들어도 거의 한 칠만 원, 팔만 원 그냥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비추하는 부분이고, 요즘 저도 소통하면서 조금 들었는데 파티션 히터 굉장히 유용하게 쓰시더라고요. 원래는 어, 파충류용이 아니라 사람이 추울 때 발 쪽에 대면서 열을 발산시켜서 그런 파티션 히터를 많이 쓰는데 파충류 쪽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 맞춰서 보통 집에서 키우신 아크릴장, 그 다음에 적재형 채집통 이런 거 쌓으셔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 마리 두 마리 키우실 때는 일단 그렇게 사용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열 관리에 대한 부분도 조금 말씀드렸는데 겨울철에는 네, 온도 너무 중요하죠. 근데 온도보다 더 중요한 거 바로 습도예요. 일단은 히팅을 돌리든 난방을 돌리든 그리고 겨울이 됐든 이게 조금 안 좋은 점이 아무래도 습도가 엄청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습도 부분에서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크레스티드게코 기준에서 조금 말씀드리면 일단은 사육장 사이즈가 적정 케이지 같은 경우에 그렇게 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선택적으로 조금 나뉘긴 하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산란받는 시즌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습식을 진짜 꼭 넣어주는데 굳이 산란받을 거라고 수태가 아니더라도 키친타올을 깔아서 안에 분부를 했을 시 입구 자체가 조금 좁기 때문에 안에서 물 먹이는 용도로도 쓸 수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들 습도를 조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닥재에 따라서도 관리하는 방법이 다르긴 한데 습도도 잡아준 역할도 할 수 있지만 바크 같은 경우에는 물이 너무 많이 고이고 하면 곰팡이도 끼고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단점 같은 경우에도 분명하게 존재하고, 요즘 뭐 이제 어메이징 패드 저희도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음, 어메이징 패드 쓰실 경우에는 물 좀 뿌려 주시되 보통 이렇게 건조한 시즌에는 아침 그리고 저녁 이렇게 분부 횟수 정도를 두 번 정도 올리면 좋고요. 저희 이런 계란판을 사용하는 이유 자체가 종이 재질이다 보니까 일단 습도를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습도 조절하면서 비빌 것까지도 같이 넣어주면서 탈피 같은 경우에 파충류는 탈피 부분에서 가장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탈피를 서포트할 수 있게 이런 겨울철 예방은 항상 해주시는 게 좋고, 핵심은 온도지만 제일 중요한 건 습도다. 탈피 부전 이런 거에 대한 사고를 가장 줄이는 방법을 위해서도 일단 습식 은신처를 넣어주는 방향성, 그 다음에 이렇게 계란판을 넣어주는 방향성, 이런 거 기억하시면 아무래도 겨울철 애들 관리하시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조금 팁인데 이제 크레도 키우고 주행성 beardie 이런 포맥스 사육장 어, 이런 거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편하죠. 포맥스 사육장 안에서 스팟이 돌긴 하지만 그 위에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굉장히 따뜻한 부분, 그런 걸로 열도 같이 잡을 수 있는 이런 방법, 이거는 제가 <laughs> 집에서 쓰던 방법이고요. 그런 것도 있다, 이런 거 조금 알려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추워졌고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감기도 조심하시고 애들이랑 행복하게 오래 보내시려면 이런 거 알아주면 좋다 알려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저희 파충류샵 인스타로 디엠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릴게요. 이상 파충류샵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